30번 <clears throat> 첫 번째 문장을 보면은 가격이 무언가의 가격, 근본적인 무언가의 가격이 크게 떨어질 때 전체 세상이 바뀔 수 있다. 첫 번째 문장 정리 잘해야 되겠지. 가격이 크게 떨어지면 세상이 변화를 한대. 예를 들어 보자. 빛을 chances are that이야 하면은 뭐뭐 할 가능성이 있다야. 너는 읽고 있을 가능성이 있어. 지금 이 문장을 어떤 종류의 인공적인 빛에서, 형광등 밑에서 우리 지금 방 안에서 읽고 있잖아. 게다가 너는 아마도 생각을 절대 안 할지도 몰라. 뭐에 대해서? 뭐뭐인지 아닌지. 그 인공적인 빛을 사용하는 거 독서를 위해 가치가 그렇게 있지 않다라고 생각할지도 모른대. 무슨 말이야? 형광등 있잖아. 형광등 가치 있다고 생각 안 한대. 그리고 가격, so that이지. 가격이 너무 떨어져서 너는 그 형광등 사용에 생각 없이, 우리 지금 밤에 불을 켜고 쓰잖아. 그거 할 때마다 뭐 의식하고 생각하니? 아니잖아. 그리고 이거 봐봐. 인공적인 빛, 형광등 가치 있다고 생각 안 한대. 왜? 싸니까. 1번 맞는 거지. 하지만 나왔지. 반대 내용이 나오겠지. 하지만 옛날에 가주어 진주어라고 보면 돼. 비용이 들었을 거야. 너가 몇 배야? 400배. 너가 지금 내고 있는 거 똑같은 양의 그 인공빛을. 형광등 옛날에 엄청 비싸. 지금 옛날에는 400배야. 그러니까 너는 그것을 의식했을지도 몰라. 이게 맞는 거지. 가격 인지했을지도 몰라. 만약에 옛날에 빛을 사용하면 이거 돈 엄청 많이 드는데, 이렇게 인지했을지도 몰라. 그리고 생각했을 거야. 두 번 생각했을 거야. 인공빛을 사용하기 전에 책을 읽으려고. 비싸니까 그만큼, 그치? 그리고 여기 3번에 보면은 봐봐. 그 증가는, 그 빛의 가격에 있어서의 증가는 밝혔다. 세상을 비추었다 라는 거잖아. 이게 지금 무슨 말이랑 똑같은 거야? 찾아봐봐. 여기 봐봐. 요거 똑같잖아. 지금 여기 가격에 있어서 어떤 가격이 크게 떨어질 때 세상을 바꿨다. 바꿨다. 그게 요거랑 똑같은 거잖아. 가격이 증가가 아니잖아. 떨어짐이지. 가격이 떨어졌잖아. 형광등 지금 떨어져가지고 생각 없이 쓰잖아. 그 가격의 감소가 세상을 밝혔다. 이런 말이지. 그리고 여기 not only but also잖아. 부정어구가 맨 앞에 했으니까 도치가 일어난 거지. 그 인공적인 빛은 밤을 낮으로 바꿨을 뿐만 아니라 허락했다. 우리가 살고 일하는 거. 큰 건물에서. 그래서 자연광이 절대 들어올 수 없는 건물. 자, 밤을 낮으로 바꿨대. 그지? 밤에 자연광 들어와? 안 들어오잖아. 들어올 수 없어. 근데 그걸 이제 허락을 해준 거지. 그리고 마지막 문장 보면은 거의 어떠한 것도 우리가 오늘날 사용하는 그 어떤 것도 가능하지 않았어. 가능하지 않았어. 만약에 인공빛이 가격이 떨어지지 않았더라면 거의 아무것도 아닌 채로, 아무것도 아닌 것만큼. 지금 우리 쓰는 거 가격 형광등 아무 생각 없이 쓰잖아. 그만큼 아무것도 아닌 게 됐잖아, 우리한테.
그래서 가격이 안 떨어졌으면은 가능한 게 없었을 거야. 이거 봐봐. 가능하게 했다 그랬잖아. 그지? 가능하게 했다. 그래서 정답 3번이고.